그 사람 그냥 지나쳤을 뿐인데 왜 이렇게까지 집요하지? 이런 경험 혹시 해본 적 있으신가요? 어떤 사람은 단순한 무시에도 깊은 분노를 품고 오랜 시간 잊지 못하고 결국 어떤 방식으로든 복수하거나 자기 입지를 증명하려고 합니다. 이 집요함은 단순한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사람의 존재를 건 싸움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주제를 조금 더 철학적으로 그리고 심리적으로 파고들어 보려 합니다. 왜 무시당한 사람은 그렇게까지 집요할까? 그리고 그 집요함의 근원은 어디서 오는 걸까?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우리는 인정 욕망을 말한 철학자 게오르크 헤겔을 만나게 됩니다. 그의 철학 속에서 우리는 인간의 가장 깊은 심리를 마주하게 되죠. 바로 나는 존재하는가? 라는 절박한 물음입니다. 무시당한 사람은 자신이 지워지는 경험을 합니다. 존재하지 않는 듯한, 투명 인간이 된 듯한 그 공기 같은 취급은 인간의 본질을 뒤흔듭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 무시를 잊지 않고 끝내 존재를 증명하는 방식으로 반응합니다. 이제 그 깊은 내면의 이유들을 하나하나 들여다보겠습니다. 헤겔은 인간이 가진 본질적인 욕망 중 하나를 인정 욕망이라고 봤습니다. 그는 나는 너로부터 나를 인정받아야 진짜 내가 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타인의 시선 속에서 자기를 구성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타인의 무시는 단순한 감정 상함을 넘어서 내 존재의 속어로 느껴지는 겁니다. 헤겔은 이를 주인과 노예의 변증법으로 설명합니다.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지배하기 위해 무시하거나 억압하면 그 지배받는 자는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기 위해 고군분투하게 됩니다. 이때 지배자는 쉽게 자기 위치에 안주하지만 피지배자는 노동이나 투쟁을 통해 끊임없이 자신의 존재를 증명해내죠. 결국 역설적으로 진정한 성장은 무시당한 자에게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심리학적으로 보자면 무시당하는 경험은 자존감에 강력한 상처를 남깁니다. 그 상처는 억눌린 감정으로 저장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행동 동기로 전환되죠. 이때 우리는 보란듯이 성공하거나 인정받기 위해 끝없이 노력하거나 때로는 집요하게 복수를 꿈꾸기도 합니다. 즉, 무시당한 사람의 집요함은 나를 봐달라는 외침이자 나는 여기 있다는 선언입니다. 그들은 사라지지 않기 위해 싸우는 거예요. 이 싸움은 단순한 감정 문제가 아니라 존재의 투쟁인 것입니다. 이제 이 철학적 개념을 일상에서 어떻게 드러나는지 현실 속으로 옮겨보겠습니다. 생각해보세요. 학창시절 친구들 사이에서 조용했던 그 친구, 늘 무시당하던 친구가 갑자기 전교 일 등을 하고 대학에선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나타납니다. 회사에서 묵묵히 일만 하던 동료가 어느 날 독립해서 회사를 차리고 성공합니다. 혹은 관계 속에서 무시받던 연인이 조용히 등을 돌리고 몇 년 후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은 드라마 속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 뒤에는 거의 항상 무시라는 씨앗이 존재하죠. 무시당한 사람은 처음엔 상처받지만 그 상처를 오래 안고 갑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것이 강력한 추진력이 되어 돌아옵니다.
보여주겠다는 의지, 기억하게 하겠다는 열망. 그것이 그들을 움직입니다. 그들은 절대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단순히 목표를 이루려는 게 아니라 존재를 증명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런 사람의 말 없는 집요함, 조용한 노력, 때로는 무서운 냉정함은 무시의 반작용일 수 있습니다. 그 반작용은 때론 엄청난 에너지로 이어지고 결국 그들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무시의 악순환을 멈추고 진짜 성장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 스스로를 되돌아봐야 합니다. 혹시 나도 누군가를 무심히 혹은 의도적으로 무시한 적은 없었는가? 그 무시는 짧은 순간이었겠지만 누군가에겐 평생 기억되는 장면이 될 수 있습니다. 무시는 때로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존재를 투명하게 대하는 태도로 전달됩니다. 눈을 마주치지 않는 것, 말을 끊는 것, 반응하지 않는 것, 인정하지 않는 것. 이런 무형의 행동들이 깊은 상처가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실천은 존중의 기본을 지키는 것입니다. 말을 들어주는 것, 존재를 인정해주는 것, 작은 고마움도 표현하는 것. 이런 것들이 상대를 존재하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는 내가 무시당한 경험이 있다면 그 감정을 무작정 억누르지 않는 것입니다. 억눌림은 언젠가 왜곡되어 터집니다. 그 감정을 일기로 쓰고 대화로 풀고 창작으로 전환하고 혹은 목표를 정해 움직이는 힘으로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자신을 다시 정의하는 것입니다. 무시당한 과거가 나의 정체성 전부가 되게 두지 말고 그 아픔을 통해 더 단단해진 나로 재해석하는 거죠. 그 순간 우리는 더 이상 피해자가 아니라 스스로를 증명한 창조자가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헤겔이 말한 인정 욕망은 사실 사랑받고 존재하고 싶은 인간의 본질적 갈망이기도 하죠. 무시란 그 본질을 짓밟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그 상처는 오래 남고 깊어지고 결국은 행동으로 돌아옵니다. 무시당한 사람은 그래서 더 집요해지고 때로는 더 강해지고 결국 자신을 보이게 만듭니다. 그 집요함은 슬픔에서 시작되지만 변화를 만들 수 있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 과정을 통해 단단해지고 자신의 목소리를 찾고 새로운 길을 만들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도 무시당한 경험이 당신 안에 남아있다면 그 상처를 증오로 남기지 말고 당신만의 언어로, 방식으로, 행동으로 당신의 존재를 증명해 보세요. 그 누구도 당신의 존재를 지워버릴 수 없습니다. 진짜 무서운 건 조용히 단단하게 자신을 증명해낸 사람이니까요. 헤겔이 말한 인정 욕망은 단순한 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 존재 그 자체의 핵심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스스로를 정의하고 싶어 하지만 완전한 자기 정의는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언제나 타인의 시선 안에서 비춰지고 해석되고 판단되기 때문이죠. 여기서 역설이 시작됩니다. 우리는 나로부터 나를 증명하고 싶지만 결국 타인의 인정을 통해서만 나의 존재가 사회적으로 굳건해지기 때문입니다.
헤겔은 이 모순을 직시했고 바로 그 틈에서 주인과 노예의 변증법을 펼쳤습니다. 무시당한 사람은 사회적 맥락에서 보면 노예의 위치에 가까운 존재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 위치에서 삶의 의미가 새롭게 태어납니다. 노예는 무시받고 인정받지 못하는 가운데 노동과 경험을 통해 현실 세계를 깊이 체험하고 결국 스스로를 완성해가는 존재가 됩니다. 실제로 많은 성공한 사람들, 창조자들, 예술가들, 철학자들조차도 무시로부터 출발했습니다. 니체는 광인 취급을 받았고 반 고흐는 생전에 단 한 점의 그림만 팔았으며 쇼펜하우어는 동시대 철학자들로부터 철저히 외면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무시받은 만큼 집요해졌고 그 집요함은 끝내 시대를 넘는 힘으로 남았습니다. 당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무시당하고 있다면 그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존재를 증명할 수 있는 강력한 출발선 위에 서 있다는 뜻입니다. 그 감정을 억누르거나 폭수로 소비하지 마세요. 그 감정을 깊게 들여다보고 삶을 바꾸는 연료로 바꾸세요. 결국 무시당한 사람은 두 가지 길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됩니다. 하나는 그대로 사라지는 길, 또 하나는 스스로의 존재를 집요하게 증명하는 길. 그 길의 끝에는 인정이 아니라 자기 인정이 있습니다. 더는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는 내가 나를 인정하는 상태. 그때 우리는 더는 무시당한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를 인정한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타인의 인정은 더 이상 절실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당신은 자신을 증명했기 때문이죠. 무시당한 경험은 이제 더 이상 상처가 아니라 당신의 탄생을 알리는 배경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문장을 남깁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무시당한 사람이 아니라 무시당했음에도 존엄을 잃지 않은 사람이다. 당신은 지금 어떤 존재로 살아가고 있나요? 그리고 어떤 존재로 다시 태어날 준비가 되어 있나요? 당신의 집요함이 결국 당신을 완성시킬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 무시당하고 있다면 아마 삶이 깊은 회의 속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내가 뭘 잘못했지? 왜 나만 이런 취급을 받는 걸까? 도대체 나라는 사람은 왜 투명한 존재처럼 여겨지는 걸까? 이런 질문들은 자존감을 갉아먹고 무기력이라는 이름의 독으로 번져갑니다. 하지만 헤겔의 철학은 말합니다. 지금의 이 절망은 곧 진짜 자아로의 진입점일 수 있다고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인정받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는 인정받기 위해 더 깊이 사고하고 더 치열하게 행동하며 더 근본적으로 나를 묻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비로소 의식은 깨어납니다. 표면적인 감정에 흔들리지 않고 본질에 다가가는 자기 성찰이 시작되는 거죠. 당신이 겪은 무시는 우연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세상이 무시한 그 순간 당신에게 선택권이 주어진 겁니다. 나는 이 감정에 눌려 살 것인가, 아니면 이 감정 위에 올라설 것인가. 많은 사람들이 무시당한 감정을 억누르려 애쓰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감정은 억압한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억눌릴수록 강하게 내면에 자리 잡고 때로는 분노, 냉소 혹은 피해 의식으로 표출됩니다.
헤겔은 이 억눌린 감정의 역사를 변증법이라는 이름으로 풀어냅니다. 억압과 부정, 그 부정의 극복이 새로운 자기 형성으로 이어진다고요. 그러니 당신이 무시당했다고 느낀 그 자리에서 자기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나는 왜 이토록 인정받고 싶었을까? 나는 인정이 없으면 무너지는 사람인가? 아니면 스스로를 일으키는 사람인가? 이 무시를 어떻게 내 성장의 재료로 바꿀 수 있을까? 그리고 이 질문에 답하려는 노력이 바로 당신을 바꾸게 될 겁니다. 가장 강한 사람은 타인의 인정이 필요 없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이미 자기 자신을 충분히 알아주기 때문에 외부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철학자 헤겔은 말합니다. 자기 인식은 항상 타자와의 충돌을 통해 완성된다. 그러니 지금 당신이 부딪히는 무시, 거절, 배제는 당신을 단단하게 만들어줄 재료입니다. 그 고통을 통과한 당신만이 진짜로 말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나는 누구인가? 모든 사람이 인정받는 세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무시당해도 무너지지 않는 사람, 오히려 그 무시를 딛고 성장하는 사람은 분명 존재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이 그런 사람 중 한 명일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당신의 집요함이 당신을 증명하고 그 증명이 또 다른 존엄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 겪는 모든 무시는 미래에 당신이 만들어낼 위대함에 비하면 그저 서곡에 불과합니다. 당신은 그 무시를 증명으로 바꿀 준비가 되었나요?